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성군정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여성가족부가 주관하는 여성친화도시 정부포상 수여식 및 협약식에서 음성군이 국무총리 기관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음성군은 지난 이천십칠 년 여성친화도시 지정 이후 이천이십이 년 두 번째 지정을 받아 여성을 포함한 사회적 약자를 배려한 도시 환경을 조성했고 이천이십칠 년까지 오 년간 여성 친화도시 자격을 유지하게 됐습니다. 특히 성평등 전문가 양성과정, 육아맘 모임과 맞벌이 찬거리 공동 나눔 사업, 청년 여성들의 커뮤니티 소모임 공간 등 여성 친화도시 여성활동 세 개소 거점 공간 조성으로 지역사회 여성들의 자유롭고 자발적인 참여를 유도해 각 분야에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새해 지역 주민과의 소통을 위해 시작한 음성 군민 공감 토크 콘서트가 지난 십칠 일 소이면을 시작으로 이십구 일 음성읍까지 구 일간의 모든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기존 읍면 순방과 달리 군민과 자유롭고 격의 없는 대화의 방식으로 민생 현장의 생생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도록 군민 공감 토크 콘서트 형식으로 진행됐습니다. 기존 읍면 순방 때와는 달리 어린이, 청소년, 대학생, 외국인 근로자, 다문화 가족 등 다양한 계층의 질문들과 건의가 이루어졌으며 행사에 참여한 주민들은 편안하고 친근한 분위기 속에서 군정에 관한 많은 의견과 이야기를 듣고 나눌 수 있었습니다. 이번 토크 콘서트 기간 중 음성읍은 시장통 가로등 개선, 금왕읍 용계저수지 둘레길 주차장 조성, 소이면 중동리 군도 칠 호선 확포장 공사, 원남면 시내버스 노선 변경 및 정류장 설치, 대소면 성본산단 중학교 건립, 삼성면 행정복지센터 신축, 생극면 소하천 정비계획 수립, 감곡면 역세권 개발 등 주민들은 다양한 분야에서 백이십여 건에 달하는 제안과 건의를 했습니다.
극동대, 강동대 학생을 좀 우선적으로 고용해.
음성군과 전라북도 김제시가 지난 십육 일 음성군청 대회의실에서 자매결연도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협약식에는 조병옥 음성군수, 정성주 김제시장, 안혜성 음성군의회 의장, 김영자 김제시의회 의장 등 사십여 명이 참석해 양 지방자치단체의 공동 번영과 주민복지 향상을 위한 협약서에 서명했습니다. 이날 자매결연도시 협약 체결은 지난해 유월 조병옥 음성군수와 정성주 김제시장 간의 구두 합의를 시작으로 지속적인 상호 방문과 실무 협의 등을 거쳐 성사됐습니다. 양 기관은 이번 협약을 통해 행정, 경제, 교육, 문화 등 다양한 분야의 교류 확대는 물론 상호 평등과 호혜의 원칙에 입각한 유익한 협력 관계로 나아가기로 합의했습니다. 음성군의 지역 대표 축제인 음성품바축제가 구 년 연속 충청북도 최우수 축제로 선정됐습니다. 음성품바축제는 지난해 충북도 내 열한 개 시군에서 열리는 축제에 대해 충청북도 축제 전문평가단으로부터 축제 콘텐츠, 조직 역량 운영, 지역사회 기여, 성과 등의 종합평가를 통해 최우수 축제로 선정됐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문화체육관광부의 칠 년 연속 대한민국 대표 문화관광축제 선정에 이어 다시 한번 경쟁력을 인정받았습니다. 지난해 음성품바축제는 이십칠만여 명의 관광객이 방문했으며 백삼십일억 원의 경제적 파급 효과를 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무대 위로 올라올 수 있는.
음성군이 지난 이십사일 국립소방병원과 극동대학교, 강동대학교와 함께 국립소방병원의 지역인재 채용 및 교육발전특구 시범사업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국립소방병원이 개원 시 안정적 운영을 위해 필요한 간호, 보건계열의 인력의 일부를 지역대학의 인재를 활용해 수급함으로써 지역대학이 안정적 일자리를 제공받고 지역사회는 청년 인구의 지역 정주를 늘리는 상생 발전의 일환으로 진행됐습니다. 음성군이 지난 이십구일 군청 대회의실에서 중부 내륙철도 지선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반영을 위한 사전 타당성 연구용역 최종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군에서 추진하고 있는 중부 내륙철도 지선은 서울 수서부터 광주, 부발, 충북 신도시를 거쳐 청주공항과 대전까지 총 백팔십사 점 육사 킬로미터를 연결하는 사업으로 팔천구십억 원의 사업비가 소요됩니다. 중부 내륙철도 지선은 수서 광주 노선과 경강선, 중부 내륙철도 이천 충주 문경, 충북선인 청주공항 조치원, 경부선인 조치원에서 대전 등 기존 노선을 활용해 수도권과 충청권을 철도로 직접 연결하는 노선입니다.
이 중부 내륙 도시선에 대한 타당.
음성군이 지난 이십삼 일 군청에서 태성의료재단 제일좋은병원과 외국인 계절근로자 마약검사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외국인 계절근로자 도입은 음성군에서 농촌 인력난 해소를 위해 중점 추진하는 사업으로 법무부 지침에 의하면 비자로 외국인 계절근로자를 도입하기 위해선 외국인 등록이 필수며 또한 마약검사도 병행해야 합니다. 마약검사의 정상가는 육만 원이나 그동안 음성군 의료복지 향상에 이바지한 태성의료재단 제일좋은병원의 결정으로 음성군에서 근로에 임하는 엠오유 체결 외국인 계절근로자와 결혼 이민자, 가족 친척 초청 외국인 계절근로자에 한하여 삼만 원의 할인가로 검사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음성군이 지난 이십이 일 어려운 경제 상황에도 지방세를 성실히 납부한 군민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성실 납세자가 우대받는 분위기 조성을 위해 지방세 성실 납세자 경품 추첨 행사를 가졌습니다. 추첨 대상자는 관내 주소를 둔 개인 납세자로 추첨일 현재 지방세 및 세외 수입 체납과 징수 유예 사실이 없고 최근 삼 년간 지방세를 납부기한 내 전액 납부한 만 구천육백팔십오 명을 대상으로 무작위 전자추첨을 통해 이백 명을 선정했습니다. 음성군을 홍보하기 위한 이천이십사 음성군 직원 홍보 모델 스물두 명이 위촉됐습니다. 음성군 직원 홍보 모델은 지난해부터 시작한 특수시책으로 음성군 유튜브를 통해 농산물 홍보, 업무 브이로그 등 군정 홍보에 참여해왔습니다. 또한 음성군 대표 축제인 음성품바축제, 음성명작 페스티벌 홍보용 포스터 모델을 하며 곳곳에서 맹활약을 펼친 바 있습니다. 올해도 음성소식, 음성군 에스엔에스, 음성군 유튜브, 대내외 행사 지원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할 예정입니다. 지난 이십 일부터 음성생활체육공원이 전면 개장됐습니다. 군은 지난해 십이월 이십이일 반다비 국민체육센터와 음성생활체육공원에 대한 준공식 이후 주민들이 쾌적한 환경에서 안전하게 체육시설을 이용할 수 있도록 마무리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한편 음성생활체육공원에는 축구장 세 면, 풋살장 두 면, 그라운드 골프장 한 면, 게이트볼장 네 면, 야외 농구장 한 면과 부대시설이 조성돼 있습니다. 이상으로 음성 군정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